고구려의 어
어, 고구려에
고리고 고구려의 무슨 전투지 이건?
안.
안시성 전투.
아, 진짜.
고구려의 안시성 전투야.
이건 뭐야? 성에서 싸우는 전투야?
어, 여기가 저기야.
아, 그렇군. 어, 저기 있던데야?
어, 했어.
어. 근데 왜 그렇게 됐어? 흑섬이 왜 무너졌어?
왜냐면 비가 세차게 비가 와서 비가 세차게 와서 그래.
응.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얘네
그래서 성 밖으로 나갈 기회가 생긴 거야?
어
그렇구나.
얘네가 여기서 고구려들이 나와갖고 도망가는 거야.
어, 어. 아, 고구려군들이 나오니까 성 밖으로 나오니까 도망가는 거야?
이게 한국이 이게 한국이고 여기가 고구려나라 한국이고 여기가 당나라 당, 당나라야.
어, 어, 맞아. 어, 당나라야. 그렇구나.
짜잔.